안녕. 현지에 하우스의 현지예요. 오늘은 제가 귀요미송이라고 알아봤는데요. 귀요미송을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에게 소개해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소개하러 가볼까요? 귀요미송 소개하는 하우스로 고고싱! 우선 동생이랑 같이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러니까 동생이 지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이따 만나요. 저희 동생이 지금 여기 와 있는데요. 음, 귀엽죠, 언제 봐도. 그럼 귀요미송 시범을 해볼게요. 귀요미, 귀귀 귀요미, 초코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 오빠하고 나하고 꼭 마주 앉아서 서로 손바닥 위에 예쁜 낙서를 하죠. 후! 한눈 팔지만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만 니꺼 니꺼 지키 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 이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삼 더하기 삼도 귀요미, 귀귀 귀요미, 귀귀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뚝뚝뚝. 한눈 팔지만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 마라 니꺼 니꺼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 일 더하기 한, 하나 둘 셋 눈 감고 내게 다가와 두 손으로 내 볼을 만지며 뽀뽀하려는 그 입술 맞고서 으, 일 더하기 일은 이, 이 더하기 이는 사, 삼 더하기 삼은 육. 귀요미 귀귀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십이. 끝이에요. 아까 저희 제가 틀린 부분이 있었지만 음, 다 이해해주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현지와 현지와 현지에 하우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남겨주면 현지가 현지가 그런 댓글을 보고 음, 해주고 싶은 걸 해줄게요. 그럼 그럼 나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현지와 현지에 하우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잠깐만요.
아니야. 그럼 안녕. 동생이 아까 말씀드렸어요. 안녕. 현지에 하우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